안녕하세요, 은찬티비입니다. 오늘은 스솔을 해볼 예정인데요. 제가 스솔 골드 스킨 세트를 여기 이벤트인가? 거, 이벤트인가? 아주 여름방학 위에 뭐가 있었는데 거기서 얻었어요. 골드 스킨 세트를. 이 A급 만렙은 오늘 제가 아까 전에 만렙으로 만들었고요. 요거는 다 일 렙. 근데 이게 식도칼이 뭔가 느낌도 좋고 뭔가 세, 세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걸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스킨 세트를 써야지 위력 상승도 하고. 먼, 먼저 좀비전, 아 맞다. 죄송하지만 캐릭터부터 소개하겠습니다. 연화는 제가 현질에서 샀고요. 이거는 보석, 이것도 보석. 지금 이거 새로 나온 스킨을 쓰고 있습니다. 먼저 좀비전부터 해보겠습니다. 제가 이거 유튜브를 그 이제 한 세 번인가 네 번 찍어봐서 지금이랑 합쳐갖고 그래서 좀 못할 수도 있으니까 양해 부탁드립니다. 뭐 좀비다. 근데 네. 아야야야. 점프하려다가 점프를 못 해버렸네요. 이게 근데 돌연변이 샘플이 밑에 많이 생성되더라고요. 아, 이번에 위에네요. 아, 저 좀비가 먹겠어요. 놓쳤네요. 일단 이, 이번엔 밑에서 기다려보죠. 첫 번째 때는 이 분 삼십 초 때 돌연변이 샘플이 생성되고, 두 번째 때는 일 분, 일 분 삼, 삼십 초인가 사십, 아, 일 분 사십 초 때 생성됩니다. 두 번째는. 좀 있으면 돌연변이 샘플이 생성되니까 밑에 좀 있, 있겠습니다. 음.
좀비로드의 진화 성공했습니다. 자, 이제 사람이 두 명 남았군요. 좀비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빨리. 근데 이 스킨이 좋은 이유가 입으로 무슨 독, 독 같은 걸 날릴 수도 있고, 이게 달리기가 워낙 빨라서 제가 돌연변이 샘플을 먹어갖고 이걸로 진화했습니다. 근데 원래 진화하는 게 좋죠. 그래도 벌써 누가 좀비로 다 만들었군요. 그럼 좀비전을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이것도 Fatal Raid 할 때 말했는 거와 마찬가지로 십오 분 전에 이걸 그 동영상을 다 끝내야 됩니다. 왜냐하면 십오 분, 십오 분 그 지나도 계속할 수 있긴 한데, 그러려면 무슨 인증을 해야 되는데 저는 그 인증을 하면 오류가 걸려서 안 됩니다. 그래서 십오 분 전에는 다 끝내야 됩니다. 짧지만 그래도 재미, 재미있게 봐주세요. 음, 좀비가 있군요. 어? 잡혔어. 제가 이번에 좀비 슬레이로 조-, 변신했습니다. 얘의 능력은 권총을 그 있는 권총, 쌍권총을 쓸 수 있습니다. 제가 유튜브는 몇 번 안 해봐가지고 어떤 말을 해야 될지 좀 긴장이 되네요. 여러분들 응원해주세요. 아, 처음 따라와요, 이 숙주 좀비가. 어, 저 사람 잡아라. 근데 이게 좋은 이유가 쌍권총을, 쌍권총으로 쏘면 연속으로 쏘니까 한 방에 없앨 수 있어요. Oh my god. 안 돼, 먹으면 안 돼. 오, 다행히 좀비 슬레이어. 좀비로드는 좀비가 진화했는 거고, 좀비 슬레이어는 사람이, 그, 사람이 진화했는 겁니다. 숙주 좀비여. 가라. 저만 따라올까요? 아, 다 영 개 받았네요. 아, 이건 좀비가 도망쳐서 그렇나 봅니다. 원래 이게 이겨야 되는데 막 좀비가 나가고, 좀비가 나가면 이거 보상을 못 받게 돼요. 그러면 이번엔 칼전 해보겠습니다. 제가 아까 좋다 했던 시, 식도칼로.
네트워크가 좀 안 좋나봐요. 항장님은 왜 시작 안 하죠? 다른 데 들어가 보겠습니다. 응. 받아라. 어머나. 싸우자. 아, 졌다. 이것도 어, 저, 저, 그때 스솔 첫 번째 했었나? 뭐 어쨌든 이것도 스솔이 첫 번째부터 몇 번째까지 많이 있습니다. 잠시 렉 걸리는 것 같은데 연결이 끊겼는, 어, 아니네요. 잠시 렉 걸린 것 같습니다. 아, 다른 사람도 렉 걸리네요. 글자 치다가 져버렸어요. 지금 제가 영 킬 삼 데스를 했어요. 삼 데스가, 아, 영 킬 삼 데스를 했습니다. 드디어 일 킬. 와라. 더블 킬. 오, 삼 피나 또. 그럼 이 킬 삼 데스. 응. 와라. 와라. 아, 아깝다. 님들도 그 이거 유튜브를 하고 싶으면 그 모비즌을 깔아서 한번 해보세요. 제 지금 오른쪽에 있는 M이라 적혀있는 동그라미가 모비즌 앱입니다. 이걸로 지금 찍고 있어요.
그냥 인터넷에 유튜브 하는 법 하면 나올 거예요. 아, 칼전투 한 판 더 해보겠습니다. 이제 이거 한 판, 한 판 하고 이제 끝내야 될 것 같습니다. 십오 분 전에는 끝내야 돼. 아, 칼전은 왜 이리 못할까요?
Man down. Man down. I'm ready. I'm ready. Let's try it again. Man down. First kill.
아.
I'm ready. Go, go, go.
좋았어.
Man down. Man down. Go, go, go. I'm ready. Let's try it again. I'm ready. I'm ready.
<laughs> 공격하려다가 떨어졌네요.
First kill.
아,
Down. Man down.
괜히 앞으로 가가지고.
Man down. I'm ready. Go, go, go. Go, go, go.
아, 왜 뒤로 갔을까요?
Let's try it again.
렉 걸렸나봐요, 잠시. 그냥 일 대일로 싸우자. 앞으로 가요.
First kill. Double kill. I'm ready.
아, 괜히 점프했네.
Let's try it again. I'm ready. Go, go, go. Man down. I'm ready.
Let's try it again. Double kill. Man down.
이때, <clears throat> 이때까지 본 영상 재미있으셨나요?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